확실히 유도. 확실하게 쓰라고. 일직선이야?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좋아요. 조심, 조심,
곧 특수능력.
조심. 불코 와요. 버프 받을 필요 없어요, 그거.
단계 전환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왼쪽이랑 중앙. 이쪽에 확실해서 이쪽이요, 이쪽이요. 자꾸 오른쪽 쓰는데 왼쪽이 쓰세요, 왼쪽에.
좀 기다려야 합니다.
이 번 차단.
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조심,
곧 특수능력.
되지 않았.
조심, 조심. 도망가요. 확실하게 도망가. 도망가, 제발. 오케이, good. 빨리 나가고.
단계 전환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왼쪽 중앙. 유도 안 좋아요.
특수능력.
이렇게 잘 서줘야 돼. 오케이. 오케이. 이거 어쩔 수 없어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확실하게. 넣어줘요. 넣어줘.
곧 특수능력.
좋아요. 이렇게 유도를 똑바로 해야 될 거 아니에요.
바닥 피하세요. 단계 전환.
나가고. 오른쪽 중앙.
기다려야 합니다.
유도 좀 안 좋거든요.
곧 특수능력.
조심, 조심. 피해요.
빨리 잡아줘야 돼, 중앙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조심. 야망이 힐 줘야 되고.
되지 않았습니다.
해제해줘야 돼. 야만자 해제해줘야 돼.
곧 특수능력.
조심. 조심, 조심. 좋아요. 이거 유지야. 어마하시지 마세요, 진짜. 치면 위험하면 치면 주고.
단계 전환.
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왼쪽 중앙, 왼쪽 중앙. 화시아 유도. 왼쪽에, 왼쪽 자리에 유도하는 거야. 오케이. 유도, 유도.
곧 특수능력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뭐 안 해주니? 넣어줘야 돼요. 넣어야 돼.
곧 특수능력.
되지 않았습니다.
잘 묶어주고. 밀어줘. 오케이. 그래, 정보 이렇게 넣어야지. 중앙에 넣으면 어떡해. 생이. 나가고. 나가, 빨리.
단계 전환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오른쪽 중앙.
도망치세요.
어.
곧 특수능력.
밀어줘야겠죠. 밀어줘야지, 그거.
일 번 차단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도미 쳐요. 도미 쳐야 돼.
바닥 조심하세요.
도미 쳐야 돼, 도미. 너요.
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너요. 컷이야. 컷이야. 나와. 컷이야. 컷이라고 그랬어.
곧 특수능력.
어. 좋아요. 버프 받고. 잡아요. 잡아. 뒤에 거 버려야 되고.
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피해요. 피해. 이거 맞으면 뒤에서 죽어, 이거. 뒤로 나가고 빨리.
이 단계.
누구야, 이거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뭉치라고요, 뒤에. 빡 뭉쳐야 돼. 저항하고 무조건 저항해. 무엇 좀 저항해.
네.
그래서 뒤로 와. 뒤로, 뒤로. 빡 붙어. 빡 붙어. 아니, 빡 붙으라고, 뒤에.
곧 특수능력.
왜 뒤에. 불러줘. 불러줘. 도발! 탱커 도발! 뭐하는 탱커?
경로에서 빠지세요.
빼요. 빼! 뒤로 빼라고.
사정거리에서
전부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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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부해줘. 아이, 피해요. 밀어, 밀어야 돼. 나가고. 나가, 그쪽에 빨리. 뒤로 와, 뒤로 와. 뒤로 와.
곧 특수능력.
피해, 피해.
타겟 바꾸세요.
피해, 저항하고 피해. 이석기 누르고. 이석기 누르고 나가! 중력 나가라고 빨리. 생존 쓰고, 생존 쓰고. 나가요. 그냥 나가, 나가. 밀어, 밀어. 전부하고. 잡아. 무적기 쓰고.
도망치세요.
물량, 생존이 있는 거 다 써, 다 써. 제발. 밀어, 밀어, 밀어. 뒤로 와, 뒤로, 뒤로. 아이, 씨발.
가까이 가야
아, 이렇게 잡을 거면서, 씨, 진짜.
도박장이 항상 이기는 건 아닌가 본데.
님들 정말 똑바로요.
얼마나 깨졌는지 알아? 네 놈을 쥐어짜서 충당.